자, 요거 어법부터 설명을 좀 할게요. 얘들아, 밑줄 쳐져 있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 1번부터 하나하나 볼게요. 잘 봐. 지금 1번 문제 밑줄 쳐져 있는 게 to부정사지. 세 글자로 준동사. 써볼까요? 자, 준동사가 밑줄 쳐서 문제가 나왔다. 그럼 우리 준동사를 문제 풀 때 기준 두 가지 기억나야 돼. 첫 번째 뭐였지? 태. 두 번째 시제. 그렇죠. 그러면 태 가지고 문제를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용법을 물어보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지금 보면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왔다는 건 to 부정사의 뭐지? 능동이라고 그래 좀 써볼까요? 능동. 그럼 목적어가 필요할 텐데 between A and B가 보일 거예요. A와 B 사이를 구별하기 위해서 라고 생각할 거거든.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면 A와 B를 구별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뭐와 뭐를 구별하기 위해서야? Developed country와 developing country를 구별하기 위해서죠. 돼요. 그럼 between 뒤에 나와 있는 것들이 바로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의 능동이에요. 1번 맞는 거고 한 번 더 얘기하면 developed country와 developing country를 구별하기 위해서예요. 자, 2번 중요합니다. 2번은 별표. 이 문제는요, 수능에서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의 문제예요. 2번은. 자, 확인 좀 해봅시다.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Development can also include the social and environmental changes that 나왔어요. 수식하면 어떤 변화? That are caused by or accompany economic growth인데 병렬 구조 나왔으니까 뒤에 것만 살짝 해볼게요. 그러면 자, 경제 성장과 accompany 하는, 쌤이 아까 accompany 뜻이 뭐라고 했지? 함께 나타나다. 그러면 경제 성장과 함께 나타나는 환경적 변화. 이 환경적 변화들을 포함할 수 있다 했으니까 컴마까지 무슨 문장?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왜 완전한 문장이야? 주어 왔지, include 동사 왔지, change 목적어, 수식하는 부분이니까 끝났지. 그지? 컴마까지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그럼 그려볼게. 자, 앞에서 지금 무슨 문장 왔다? 완전한 문장이 한번 나왔고 컴마가 찍혔어요. 그 다음에 some이 왔거든? 우리 외운 거 시작해볼까? 이런 거 외웠잖아. all, some, any, half, 또 해봐. percent, most, the rest, 분수, 그렇죠. majority, none. 나옴은 누가? of 뒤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될 거고 뒤에 동사 나올 거다라고 한 거죠. 맞아요? 자, 그런데 얘들아, 잘 봐. 지금 완전한 문장이 하나 왔어. 봐봐. 완전한 문장 왔지? 주어지? 동사지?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틀려.
왜 틀리죠?
문장 두 개인데
문장은 두 개인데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립니다.
접속사가
그럼 이 자리에 명사가 오는 건 안 된대. 그럼 대명사는 되겠니? 대명사도 안 되겠지. 근데 얘는 뭐야, 이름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죠. 자, 얘는 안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여기는 관계대명사는 되냐? 여기에 쓴 관계대명사는 과연 되겠냐? 다시 한번. 여러분 책에 나온 건 대명사였죠. 대명사냐 관계대명사냐 이 문제란 말이야. 그럼 관계대명사는 역할이 뭐 플러스 뭐야?
접속사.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죠. 그죠? 그럼 뭐가 달라?
접속사.
접속사의 기능이 있는가 없는가의 차이잖아요. 그럼 문장 몇 개인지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 두 개니까 뭐가 필요하겠어? 접속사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면 얘는 맞아 틀려? 맞는 거지. 맞는 거죠. 만약에 이 자리에 them을 썼다면 이건 맞았을까 틀렸을까? 틀렸을 거야. 이걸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세요? 자, 만약에 이번에 내가 여기다가 and라고 하는 접속사를 썼다고 해보세요. And some of them 나왔다고 해봐. 그럼 맞아 틀려? 이건 맞지. 이번엔 위치가 틀려요. 이게 고등 내신 문제에도 적용이 돼요. 지금 2번 같은 문제 있지. 다시 한번 잘 봐. 앞에 완전한 문장 컴마 찍었고 all, some, any, half, percent, most, the rest, 분수, majority, none이 나왔어. 그러면 of 뒤에 있는 명사, 바로 이 포인트가 문제 나오는 포인트예요. 여기에 대명사를 쓸 건지 관계대명사를 쓸 건지가 시험 문제 맨날 나오는데, 매번마다 나오는데, 관계대명사라는 게 무슨 역할인지를 기억하시면 대명사와 관계대명사 차이가 뭐겠어? 한 번 더? 접속사의 기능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의 차이란 말이에요. 그럼 문장 개수만 따지면 끝나는 문제야. 이 정도가 수능 문제예요. 다시 얘기하면 고등 문제는요, 얘들아, 고등 문제는요, 하나의 개념만 물어보지 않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이 문법 배운 적 있죠? of 뒤에는 명사가 주어라는 거? 이거 개념 하나에다가 관계대명사라는 게 무슨 역할인지까지 두 가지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수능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선 지금 정답이 아니었지만 언제든지 정답으로 나올 수 있는 유형의 문제야, 이 내용은. 반드시 기억해야 돼. 틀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대충 해석해서 찍는 문제 아닙니다. 다 적었죠?
자, 2번은 설명이 됐고. 자, 이번에 3번. 잘 봐. 얘들아, 3번. 동사에 s가 붙어 있어. 무슨 문제일까? 그렇지, 수일치 문제죠. 보자마자 알아야 돼요. 얘들아, 문법 문제는 밑줄 쳐져 있는 걸 보자마자 3초, 3초 안에 얘가 나한테 물어보는 게 뭔지를 모르면 그럼 모르는 거예요. 계속 쳐다봐도 모르는 거예요. 시간만 버리지 마시고 그냥 넘겨, 모르면. 다시 얘기하면 문법 문제를 풀 때는 밑줄 쳐져 있는 걸 보자마자 빠르게 스캔을 해야 돼. 최소한 뭘 찾아? 주어랑 본동사는 찾고 가는 거야. 그럼 주어 어딨죠? 문장 구조를 한번 봅시다. 어디서부터 봐야겠니? 여기서부터 봐야죠. 자, awareness 나왔어요. 쌤이 아까 어휘 정리할 때 얘기했죠. Awareness가 나 머릿속에 두 가지 떠올라야지. 뭐하고 뭐? Of랑 that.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나올 것이다. 어딨죠? 자, 문장 구조 살짝 볼게요. 봐요. Awareness has grown 에서 주어랑 동사는 이미 나왔고 뒤에 보시면 하이픈 짝대기들이 있어요. 이렇게 짝대기들 나오면 뭐 한다고 했지? 가로치고 닫아. 그리고 버린다. 하이픈은 버린다. 그럼 문장은 주어랑 동사는 끝났죠. 그럼 여기만 해석해보면 어떻게 되지? 인식이 늘어나고 있다. 인식이 증가하고 있다. 끝났어요. 근데 무슨 인식? 이게 중요하잖아. 그럼 다시 한번 봐봐. 왜 왔을까? 뭐야 이거? 동격절. 쌤이 아까 얘기했죠. Awareness가 나오면 빨리 뭘 찾아라, 뒤에서 of나 that을 빨리 찾으라고 했지. 고1 독해까지는, 중등에서 고1까지는 이 두 단어가 예쁘게 붙어 있어요. 근데 고2, 고3이 넘어가면 떨어져 있어. 잘 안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기본형부터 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걸 모르면 이거 백날 해도 너희들은 몰라 이거. 이게 왜 나는지 모릅니다. 그냥 저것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절대 해석 못 할 거예요. 다시 한번 단어를 외우실 때는 이 단어 하나만 외우고 끝나버리는 게 아니에요. 뒤에 붙는 것까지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그게 1등급이야. 그러면 awareness of 아니면 awareness that 이렇게 기억해야 돼. 그럼 that이 왔어. 그럼 awareness that 이게 무슨 관계야? 동격절 관계야. 동격절은 뭐다? 분명 문법적으로는 that절은 버릴 수 있지만 내용적으로는 주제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뭐뭐라는 인식, 뭐뭐라는 인식이 뭐하고 있다? 늘어났다. 증가하고 있다. 이거죠. 그럼 무슨 인식인지 나오겠죠. 자, 생각해봐. 접속사겠지? 동격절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주어 어딨나요? Question. 그렇지. 여기 주어죠.
동사는요. 근데 of가 나왔어. 뭐뭐에 대한 문제겠지. 뭐에 대한 문제를 봐야 돼. how는 무슨 사지? 의문사니까 머릿속에 빨리 떠올리자. 의주동, 간접의문문, 무슨 절? 명사절. 그럼 how부터 출발하는 의주동, 간접의문문, 명사절이 어디까지냐?
플래닛까지.
planet까지죠. 오케이. 그럼 아직 주어밖에 안 나왔어요. 접속사, 주어, 다음에 동사 찾아야 돼. 그게 어디야? 그게 3번이야. 그치? 그럼 주어가 단수, 복수? 단수. 무슨 동사? 단수 동사. 맞네? 괜찮네? 그치? 그러면 동격절은 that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인 거죠. 그럼 뭐뭐라는 인식이 뭐하고 있어? has grown, 늘어났다, 증가했다. 이거예요. 좀 이따 해석해 볼 거고. 문장 구조상 지금 that절 안에서 주어가 question이고 얘는 동사인데 동사의 밑줄 쳐져 있을 때 세 가지 확인해 본다. 그지? 첫 번째 수, 두 번째 태, 세 번째 시제인데 수일치부터 이미 s를 보여줬기 때문에 문제에서 s를 보여줬다라는 건 나한테 뭘 물어보는 문제야? 수일치를 물어보는 문제야. 대놓고. 알겠지? 그러면 s가 붙어 있으니까 괜찮네요? 된 거지? 다음 문제. 4번. 얘가 눈에 보였으면 돼. 무슨 급? 비교급 앞에 much 왔다. 왜 나왔을까?
비교급 강조.
비교급 강조입니다. 그럼 선생님 물어볼게요. 중학교 때 배운 버전. 비교급 강조 다섯 가지. 뭐뭐 있지? Much, still, even, far, a lot. 나왔어야 돼. 그럼 쌤이 하나 더 물어볼게요. 여기에 by far를 붙이면 맞아요? 틀려요? 다시 외워보자. Much, still, even, far, a lot. 외웠죠? 근데 by far는 없었잖아. 맞아, 틀려? 맞아요. 자, 여러분들이 왜 by far를 외운 게 없었냐면 얘는 두 가지를 다 강조할 수 있어요. 최상급도 강조할 수 있고 비교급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둘 다 가능해요. 그럼 뭔 뜻인데? 단연코란 뜻입니다. 단연코. 그래서 by far가 들어가면 틀린 거 아니에요. 알겠지? 낚이지 말고. 자, 일단 기본기부터 먼저 하세요. 비교급 강조하는 거 뭐뭐 있었다? Much, still, even, far, a lot 배우셨을 거고 누구는 안 된다? Very 안 된다. 기억나야 돼. 하나하나 설명할 시간 없습니다. 5번 갈게요. 5번 중요하다. 자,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두 가지 문법이 있는데 얘들아, 해봐. 첫 번째 2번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두 번째 여기에요. 이 두 가지를 잡고 가자.
자, 잘 봐. 앞에 뭐 보여요? 얘 앞에? Than 보이죠? 얘 짝이 누구지? 비교급이야. 그럼 쌤 써볼게. 어렵지 않아. 앞에 보세요. 비교급 than. 다음에 뭐 나왔게? 요렇게 나왔어. 그죠? 혹은 이렇게 나와도 돼요. 여기에 나오는 동사의 이름이 있다고 쌤이 얘기했습니다. 이게 뭐지? 대동사. 그래서 비교 구문이라고 했죠. 그럼 비교 구문은 얘밖에 없을까? 좀 더 생각해봐. 뭐뭐 있니? As, 원급, as도 있죠. 둘 다 비교 구문 아니야. 그럼 비교 구문 다음에 동사 주어로 오거나 비교 구문 다음에 주어 동사 순서로 오면 도치가 돼 있든 안 됐든 상관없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동사들의 이름이 뭐다? 바로 대동사다. 이건 알고 풀어야 돼. 수능에서 엄청 좋아해. 얘는요, 잘 들으세요. 왜 수능에서 여기를 함정 파놓냐면 보통 비동사에 밑줄 쳐져서 문제가 나오면 쌤이 수일치 문제라고 했죠. 기억나요? 물론 수일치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비교급 than이나 as as 뒤에 나오는 동사가 비동사라면 얘는 수일치 문제가 아니에요. 무슨 문제야? 대동사 문제예요. 그럼 쌤이 대동사가 뭐뭐 있다고 했지? 세 가지를 기억해달라라고 얘기했습니다. 뭐뭐였니? 첫 번째, 비동사. 두 번째, do, does, did. 세 번째, will, can, may. 뭐가 다른지 얘기해볼까? 얘 뭐 할 때 써요?
비동사를 대신
비동사 대신할 때. 얘 뭐 할 때 써요? 일반 동사 대신할 때. 얘 뭐 할 때 써요? 조동사 will, can, may를 대신할 때 쓰지. 근데 이 셋 중에 이 두 가지가 시험 문제 아주 아주 잘 나온다. 비동사랑 do, does, did가. 그럼 확인해 봅시다. 여긴 지금 was에 밑줄 쳐져 있었거든? 다시 한번 써볼까요? 뭔 동사라고? 이름이 대동사라고. 그럼 앞에서 동사 확인해 보세요. But awareness of the need for such an effort indicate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 찾아봅시다. 여기 있죠? Awareness. 쌤이 아까 얘기했지? of 나올 거라고. 나오지? 그 다음에 indicate 동사죠. 보여주다. Greater understanding and moral concern 나왔습니다. 목적어인 것 같아요. 자, 동사 누구였지? Indicate였어요. 무슨 동사야 이거? 일반 동사. 써보세요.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건 셋 중에 뭐였지? 두 번째 거. 근데 was 왔네? 틀렸지. 근데 시제가 과거였잖아요. Was는. 그럼 셋 중에 뭘 쓸까? 이거 씁니다. 끝났죠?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어법 문제 설명 끝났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얘기한다. 2번과 5번은 잊어버리면 안 돼. 다른 건 둘째 치고더라도 2번과 5번 문법은 다시 한번 꼭 정리하세요. 이거는 수능에 계속해서 나와. 알겠지? 수능뿐만이 아니야. 수능에 나온다는 건 내신도 당연히 나온다는 얘기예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알겠어?